골로새서 제3장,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326페이지, 골로새서 제3장 1절에서 4절, 이 아침도 우리 하나님 말씀을 교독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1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아멘. 우리 인간은 좀처럼 자신의 그 지금 현재 마음, 현재 상태, 현재 상황을 바꾸기가 참 어렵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심리학 교수이신 로버트 케건 박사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이유가 우리 인간의 안락지대 때문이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우리 인간의 안락지대. 이 안락지대란 익숙한 환경, 안전한 지대, 거기에 우리 인간은 평안함을 느끼는 그런 감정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인간의 안락지대라는 거예요. 거기에 익숙해지고 또 거기에 적응되다 보면은 거기에 평안함을 느낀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바꿔지고 변화되기를 싫어하는 것이 우리 인간의 생각과 감정, 생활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안락지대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왜 그 큰 바케스 속에 서서히 죽어가는 개구리라는 이야기 여러분 들어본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 개구리를 고통 없이 죽이는 방법이 큰 바켓 속에 물을 서서히 서서히 데우면은 그 안락지대에서 개구리는 점점 자기가 죽어가는 줄도 모르고 거기 따뜻한 물에서 개구리는 죽어간다는 거예요. 이것이 안락지대라는 거예요. 우리 인간도 이 안락지대의 평안함 때문에 자신을 바꾸고 변화시키기가 너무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과거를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미래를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땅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하늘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육신지향적인 사람이 있고 영적인 지향적인 사람이 있습니다. 아래를 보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위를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과거를 바라보는 자가 아니라 미래를 바라보는 자, 또 땅을 바라보면서 사는 자가 아니라 하늘을 바라보면서 사는 자, 육신지향적인 사람이 아니라 영적인 지향적인 사람, 아래를 보고 사는 사람이 아니라 위를 보고 살아가는 사람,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이에요. 예수를 믿는 순간 우리는 이런 사람으로 바꿔지고 변화시켜 놨습니다. 그런데 이 안락지대의 평안함 때문에 이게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이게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 말씀을 한번 보세요. 3장 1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우리가 정말 예수를 믿는 자라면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정말 우리가 영적으로 다시 살아난 자라면, 이것을 정말 믿는다면 위의 것을 찾으라. 위의 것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과거를 바라보지 않고 미래를 바라보고, 땅의 것을 바라보지 않고 하늘을 바라보고, 육신지향적인 삶을 살지 않고 영적 지향적인 이런 삶을 살고, 아래를 바라보지 않고 위의 것을 바라보면서 사는 자가 되어라는 거예요. 이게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위의 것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속에 믿음으로 살았던 우리 믿음의 선배들, 믿음의 영웅들 한번 보세요. 끊임없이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면, 너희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위의 것을 바라보고 살아가라. 위의 것을 바라보고 살아가라. 네. 여러분, 아브라함 보세요. 아브라함은 끊임없이 과거가 아니라 미래를, 그리고 땅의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을, 그리고 육신지향적인 자가 아니라 영적 지향적인, 땅의 것, 아래의 것을 바라보지 않고 위의 것을 끊임없이 바라보면서 살아갔던 사람, 이게 믿음의 사람의 샘플이에요. 아브라함 고향을 떠났습니다. 끊임없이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약속, 그것 붙잡고 그냥 몸부림치고 살아간 거예요. 완벽하게 살아가지는 않았습니다. 아니, 우리 인간인데 어떻게 완벽한 자가 있겠습니까? 넘어지기도 하고 실수하기도 하고 실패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서 다시 또 일어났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는 완벽할 수 없어요. 완벽할 수가 없어요. 한두 번 실수할 수가 있습니다. 한두 번 실수하는 것, 여러분, 여러분 누구든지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 인간은 한두 번 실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계속적으로 그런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한다. 그건 그 사람의 성향입니다. 한두 번 실수는 우리는 이해는 해줘야 돼요. 그러나 계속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런 행동을, 그런 말을 하고 그런 행동을 한다. 그건 그 사람의 성향입니다. 그 사람의 인격입니다. 그 사람의 그릇입니다. 그건 참 불행한 거죠. 아브라함은 75세 때 그는 하늘을 바라보고 살기로 작정했습니다. 그리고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조카 롯 사건 때 아브라함이 조카 롯이 사로잡혀 갔다는 소리 듣고 그 밤에 318명을 데리고 그 밤에 거기 가서 사람들을 죽이고 사로잡혀간 조카 롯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조카 롯은 그때까지만 해도 아브라함의 아들이 없었기 때문에 조카 롯이 자식처럼 생각했습니다. 네. 여러분, 자식이 만약 남의 나라에 사로잡혀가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 이런 절박한 상황이 됐다. 뭐가 보이겠습니까? 이것저것 생각 없이 아브라함이 그 밤에 자기 집에 데리고 있던 318명을 데리고 가서 그냥 사람들을 지고 조카 롯을 다시 데리고 온 거예요. 빼앗아 온 거예요. 집에 와서 정신을 차려보니까 큰 일을 했거든요. 엄청난 일을 했거든요. 이제 거기에 날이 새서 그 밤에 일어난 사건이 거기에 알려지면은 그 연합군들, 네 개의 연합군들이 그냥 덮쳐서 모두가 죽게 된 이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 텐트 안에 앉아서 한숨을 쉬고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아브라함을 텐트 밖으로 불러냈습니다. 텐트 밖으로 불러내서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아, 하늘을 바라봐라. 땅 바라보지 말아라. 하늘을 바라봐라. 하나님을 바라봐라. 내가 너의 방패요, 내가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다.
또 하나님을 바라보게 만드는 거예요. 순간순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땅을 바라보지 않고 하늘을 바라보고, 과거를 바라보지 않고 미래를 바라보고, 육신지향적으로 바라보지 않고 항상 영적 지향적으로 하늘을 바라보고 위를 바라보도록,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끊임없이 그 시선을 하나님 쪽으로 계속 옮겨주신 거예요. 우리도 이런 삶을 살기 위해서 애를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거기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니까요. 거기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니까요. 여러분, 하나님 눈으로 보이는 게 아니에요. 만지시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살다 보면 아, 하나님이 하셨구나. 아, 하나님이 하셨구나. 거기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니까요. 그래서 야고보서 1장 14절에 하나님께서 야고보 사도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육신지향적인 생활을 하다 보면은 그 욕심에 끌려서 이렇게 시험을 받는다는 거예요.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각양 좋은 은사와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나니 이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 다 위에 있다는 거예요. 예. 과거를 바라보지 않고 미래를 바라보고 땅을 바라보지 않고 하늘을 바라보고 아래를 바라보지 않고 위로 바라보고 육신지향적이 아니라 영적 지향적인 사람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 바라보고 이렇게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면 좋은 것들이 다 위로부터 내려온다는 거예요. 아, 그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예. 반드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성경에 믿음으로 살았던 모든 사람들이 다 그랬습니다. 느헤미야 포로로 붙잡혀 갔지만 그 나라의 술관원이 되어 있어서, 왕의 술관원이 되어 있어서 포로로 붙잡혀 가서 거기서 성공했습니다. 왕의 술관원이 되어 거기서 그냥 눈 감고 그냥 자기에게 주어진 일에 그냥 열심히 살면 부귀영화 다 누립니다. 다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뭐 좋은 그런 어떤 성품, 자세, 성실 그거 가지고 있는 자는 어디를 가든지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지 못 받겠어요? 인정받습니다. 인정받습니다. 예. 느헤미야도 포로로 붙잡혀 갔지만 인정받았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포로로 붙잡혀 간 사람들이지만 성실한 마음의 자세, 바른 마음, 열심, 이런 자세를 가지고 있으니까 다 인정받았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은 인정 안 받았습니까? 다니엘의 세 친구는 인정받지 않았습니까? 요셉은 인정받지 않았습니까? 인정받았습니다. 예. 여러분, 용서하고 들으세요. 저도 신학 다니기 전에 저도 가난했기 때문에 객지 생활도 하고 직장 생활도 했습니다. 그런데 직장 생활 할 때도 저도 인정받았습니다. 예. 혼자서 제가 신문 배달하면서 공부를 할 때 그 독서실 주인 되시는 분이 저보고, 아, 그거보다 자네 공부하는 것 같은데 우리 집에 와서 독서실에서 나를 좀 도와주면서 공부를 해. 야간에 학원을 다닐 수 있도록 해줄 테니까. 그 독서실에서 제가 공부를 했습니다. 근데 그분이 독서실을 2개, 3개를 가지고 있었는데 일하는 사람들이 몇 명 됐습니다. 그런데 후암동에 큰 독서실 하나를 만들어서 거기를 합치는데 한 명을 데리고 가는데 저보고 가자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그냥 열심히 생활하고 정직하게 생활하다 보면 인정받습니다. 예. 느헤미야도 포로로 붙잡혀 갔지만 인정받았습니다. 그냥 거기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거기에 지금까지 살아온 대로 열심히 살면 일평생 부귀영광 누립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몸은 거기에 담겨져 있었지만 마음은, 생각은 항상 예루살렘에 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로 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예루살렘에 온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니까 예루살렘이 난리가 났다는 거예요. 성전이 불타고 성문이 불타고 성벽이 무너지고 사람들은 뿔뿔이 흩어졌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밥맛을 잃습니다. 그때부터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래서 왕이 느헤미야에게, 자네 왜 그렇게 요즘 얼굴에 근심이 많으냐? 그러니까 사실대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왕에게 이야기합니다. 왕이여, 저를 용서해 주세요. 저를 고국으로 좀 돌려보내서 거기에 성전을 수축하게 좀 해주세요. 여러분, 어느 나라 왕이든지 유대 나라 성전을 수축한다. 그것은 왕의 자존심을 건드리는 것이고 그것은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성전 중심으로 뭉치고 일어나는 나라이기 때문에 성전을 수축한다. 그거는 자기에게 대적하겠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얼마나 인정을 받았으면 허락을 합니다. 돌아가라고. 그래서 느헤미야가 와서 성전을 수축합니다. 느헤미야 성전이 됩니다. 여러분, 느헤미야가 그런 사람이 아니었으면 성경 속에 무슨 느헤미야라는 이름이 나오겠습니까? 위의 것을 찾는 거예요. 위의 것을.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렇게 살다 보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니까요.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위의 것을 바라봐라. 위의 것을 생각해라. 바울과 실라도 몸은 빌립보 감옥 속에 거기에 던져져 있지만 그냥 하나님 바라보니까, 위의 것을 바라보니까 기도하고 찬송 터져 나온 거예요. 그러니 거기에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 이 아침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에겐 익숙한 것이 있습니다. 안락지대가 있습니다. 그거 벗어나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거 벗어나야 됩니다. 그거 벗어나게 해달라고. 그래서 과거를 바라보지 않고 미래를 바라보고, 땅을 바라보지 않고 하늘을 바라보고, 육신지향적인 자가 아니라 영적지향적인 자, 그리고 아래를 바라보지 않고 위를 바라보고, 사람 바라보며 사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바라보고 살아가는 자, 이런 자가 꼭 되게 해달라고. 이 안락지대를 벗어나서, 끊임없이 벗어나서 하나님 바라보고 위를 바라보고 살아가는 자가 꼭 되게 해달라고. 그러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런 자가 되게 해달라고 오늘 이 아침 기도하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